아빠,
왜 아들아?
우리 집 너무 허전하지 않아요? 여길 봐도 하얀색, 저길 봐도 하얀색, 이 아래층도 하얀색이잖아요, 아빠.
그러고 보니까 그건 네 엄마가
콩콩아, 놀자.
루태다.
뭐야?
루태야!
안녕하세요.
그래, 안녕 왔어?
안녕하세요. 콩콩아, 놀자.
근데 우리 지금 우리 집에 대해서 얘기 중이었거든.
왜 너네 집 왜? 이사 갈 거야?
아니, 우리 집 너무 하얗잖아. 너무 심심하단 말이야.
어, 그럼 콩콩아 잠깐만 기다릴래? 내가 집에서 뭐 가져올게.
어떤 거?
기다려봐. 이따 금방 올게.
알았어. 아빠 뭘 갖다 주려는 걸까요?
모르겠다. 네 친구 이상한 거 가지고 오진 않겠지?
뭐 기다려보죠.
그러자.
콩콩아, 나 왔어.
맞네. 쟤 어디 사는데 이렇게 빨리?
벌써 왔어?
나 왔어, 나 왔어. 이게 바로 물감이라는 건데 이걸로 색칠할 수 있어.
어떻게 하는데?
이걸로 이렇게 꽝, 꽝.
뭐야?
그지?
야, 이거 우리 집에 낙서하면 재밌겠다.
아니야, 낙서 아니야.
데이놈!
이거는 이거 낙서 아니에요. 이거 칠하는 거 집 이쁘게 꾸미는 거예요.
아빠 잘 봐요.
너 줘볼래?
빼! 오.
봐봐요. 낙서 아니에요.
짜!
아저씨도 줘볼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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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요.
<laughs> 재밌다.
낙서 절대 아니에요.
<laughs> 재밌다.
뭔가 재밌겠다. 빨리 하자.
<laughs> 아빠 빨리.
오,
<laughs> 루태야,
오, 오.
응?
또 다른 색 많이 없을까?
너네 아빠가 다 가져갔어.
다른 색? 오. <laughs>
이거 어떻게 크게 하니, 아들아?
오,
아빠 시프트를 누르고 휠을 돌리면 크기가 작아졌다 커졌다 그래요.
그렇구만.
오,
오.
오. 아니야,
저도 칠해도 되죠? 저도, 오,
아이, 그럼 그럼 마음대로 해.
나는 그림을 그려볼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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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쩌쩌, 아래다 해야지.
여기에다가 티모를 한번, 자, 티모를 한번 요렇게 요렇게 천천히 이렇게 그려주고,
아,
나는 예술 작품을 만들겠어.
여기도 이렇게, 그 다음에는 노란색으로 얼굴을 그려주자.
얼굴을 뭔가 티모 얼굴이 이 색깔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뭐 안타깝지만 이걸로 해야지 뭐. 그 다음에
작품 살인사건.
이걸로
헐.
여기 안 되잖아. 이거 지우는 건 어떡해?
어, 그거 지우는 걸로 지우면 되는데?
나 지우는 거 없는데?
내가 가지고 있어. 이걸로 클릭하면 지워.
콩콩아, 콩콩아!
어?
작품명 살인사건.
헐! 완전 맘에 들어! 역시 우리 아빠야.
그지? 역시 우리 아들 보는 눈 있어.
<laughs> 역시 우리 아빠야. 자, 이걸로 여기를 지우는 거지. 지워서 까만색으로. 안 되네. 그냥 이렇게 하자. <laughs> 루테, 우리 집 창문을 아예 다 지워버리는구나.
집에 밖에 보이면 안 돼. 커튼이야, 커튼.
그러면 나는 이 파란색으로 해야지.
응. 커튼 완전 이쁘지?
<laughs>
오, 밖에 아무것도 안 보여. 아저씨도 좋죠?
좋다.
아빠는 예전부터 암막 커튼이 갖고 싶었구나.
<laughs> 아빠 막 그려요. <laughs>
와, 재밌다.
야, 어쩌.
어,
어, 콩콩아, 나 아빠가 일찍 돌아오라고 해서 먼저 갈게.
어, 아,
이거 가지고 내일 돌려줘.
알았어.
조심히 가.
멋있게 꾸밀게.
아.
신난다.
암막 커튼 드디어 장만하네.
근데 아빠, 아빠?
어?
지금 주변을 한번 보세요. 아빠,
네 엄마가 화낼까?
100%인데요, 아빠?
그래?
아빠, 이거 어떻게 해요? <laughs> 아빠, 우리 어떻게 하냐고요?
아, 얼른 치우자.
아빠, 빨리 치워요. <laughs> 엄마 오기 전에 빨리 치워야 돼.
야, 일단 창문부터 닦아. 창문 바로 걸려.
<laughs> 빨리 치워. 여러분, 집에는 함부로 낙서하면 안 돼요. <laughs>
살인사건도 지워.